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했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인생을 뭐 오십 살았다, 칠십, 팔십 살았다. 그러면 그 사람의 개인의 인생사라고 하는 것은 참 실타래처럼 얽혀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이 나무를 보면은 나무가 자라는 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세월이 가는 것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나무는 자라고 세월은 가는 것이에요. 저도 이렇게 허옇게 됐잖아요. 세월은 보이지 않지만 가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 앞에 가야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몇 번 부활절을 더 보내면 가게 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이 혈육이 귀하지요. 동기가 귀하지요. 그 가정이라고 하는 가족사라고 하는 것도 세월이 가면 형제 자매가 다 얽히고 설켜 칡낭굴처럼 얽혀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얼마나, 우리가 보면 세계 지도에 작지만 얼마나 나라가 큽니까? 지금 그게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더구나 정권까지 바뀌었으니 얼마나 더 혼란하겠습니까? 복잡하지요. 나라 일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지요. 다 자신감 가지고 출발하지만 쉽지 않아요. 교회도 마찬가지. 여러분, 세계라고 하는 게 지금 온 세계가 긴장하고 있는 게 세계 강국인 군사 강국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침공했습니다. 러시아의 끝이 어디로 갈지, 우크라이나의 끝이 어디로 갈지, 그 파장이 어디까지 미칠지 아무도 모르는 것이에요. 일단 에너지에 상당한 문제가 생겨서 가스비가 오르고 유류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그 넓은 초지에 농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세계 식량난이 왔고 상당히 식량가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인플레이션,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나라에도 어떤 영향을 줄지, 어떤 파장이 올지는 우리가 가늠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가장 많은 전쟁의 피난민인 오백만 명 이상이 발생해서 그 조국을 떠나왔습니다. 저는 이것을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중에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아주 옛날에도 세계의 길은 로마로 통한다. 로마로 가는 길로 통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겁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개인사가 얽혔든지 세계사가 칭물처럼 되어 있든지 모든 엉켜져 있는 길도 풀 수 있는 건 하나, 오직 예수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의 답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몇 가지 우리 중심만 딱 잡고 있으면 평생 예수 믿고 크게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는 겁니다. 예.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내 인생의 길이요 답이라고 하는 요 사실 하나만 딱 깨닫고 있어도 그 사람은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게 흔들리면 인생 전체가 다 흔들리는 겁니다. 그러면 예배의 소중함, 하나님과 교통하는 기도 몇몇 가지만 딱 잡고 있으면 평생도록 그 사람은 크게 흠이 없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 개인에게, 가정에, 교회, 나라에 실타래처럼 칡누굴처럼 엉켜있는 문제도 이것을 만드신 분, 알고 계시는 분, 해결할 수 있는 분, 예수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여러분 더욱 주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신약 성경 중에 마지막으로 기록했던 사도 요한이 이십 장, 이십일 장에 거의 다른 복음서에 없는 것을 기록해서 보충적으로 기록해 놓았습니다. 오늘 또 내용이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것이고 우리가 다음에 공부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는 것도 다른 복음서에는 없습니다. 요한이 특별하게 이것을 예수님과 도마 사이에, 토마스 사이에 아주 극적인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삼 일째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시신을 향유라도 바르기 위해서 올라갔죠. 그 무덤 주위에 큰 지진이 나면서 예수님의 무덤 입구를 막고 있던 큰 돌이 저만치 굴러가고 거기에 흰 옷을 입은 천사가 앉아있고 그렇게 창검을 들고 있던 로마의 군병은 혼비백산에서 다 도망가고 어디 가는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흰 옷을 입은 천사가 이렇게 막달라 마리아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찾는구나. 그는 말씀하시는 대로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살아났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얼마나 놀란 일입니까? 네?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전하라. 그래서 다른 박질을 쳐서 제자들이 있는 곳을 두드려서 다락방에 있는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전했더니 제자들도 하나도 믿지를 못하고 진짠가 누가 시신을 도모 훔쳐가는가 이렇게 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막 다른 박질을 쳐서 요한이 젊으니까 제일 먼저 들어가고 베드로가 들어가고 제자들이 들어가 보니까 예수님의 시신을 쌌던 수건과 세마포는 잘 정리가 돼 있는데 시신이 없는 거예요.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다시 다락방에 돌아와서 문을 꽁꽁 닫고, 왜 유대인들이나 주변의 사람들이 신고하다가 자기를 잡혀갈까 문을 꼭 닫아놓고 앞으로 어떻게 살까? 어떻게 할까? 이 도대체 무슨 일이냐? 이렇게 다 두려워 떨었다는 거예요. 그날 밤 부활하신 예수님은 신령한 몸으로 완전체가 되어가지고 시공을 초월하시고 그들이 있는 다락에 오셨습니다. 그들이 오셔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평강은커녕 놀래 기절 초풍할 지경입니다. 그렇게 처참하게 죽었던 분이 살아가지고 혼령도 아니고 이, 이 나타나서 얘기를 하니 얼마나 기절할 정도로 놀랬겠습니까? 무슨 평강이 와요? 다 어벙벙해서 이게 긴가민가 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가까이 와서 손에 못자국을 봐라. 옷을 열면서 옆구리에 창자국을 보아라. 그제서야 제자들이 기뻐하면서 기뻐하면서 주님과 대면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 그들에게 다시 말했습니다. 너의 평강이 있으라. 아버지가 나를 세상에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그리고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첫 메시지를 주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중요한 시간에 이 도마라는 사람이 어디가 있었습니까? 항상 이 중요한 시간에 없는 사람이 문제입니다. 이 사람이 그 장소에 있어야 되는데 다른 사람은 다 그래도 제자를 지켜가지고 염려하고 대책을 논의하고 있는데 도마가 어디 돌아다녔는지 돌아다니다가 와가지고는 사람들이 야, 우리가 예수님 맞다. 예수님 진짜 살아났대. 예수님 우리 진짜 대화했대. 에이, 이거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다. 다 헛개비 본 거요. 다 여러분이 지금 예수님 생각하다가 다 미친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아니, 우리가 직접 예수님 만났다니까. 어허이, 쓸데없는 소리 한다. 왜? 이런 일이 지금까지 없었으니까. 이런 일이 없었으니까. 나는 반드시 사인인 못자국과 창자국을 확인하지 않고는 믿을 수 없다라고 했어요. 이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다고 하는 것을 다 부정하는 겁니다. 난 부활을 못 믿겠다는 거예요. 내 눈으로 직접, 내 손으로 직접, 내가 직접 대면하지 않고는 나는 절대로 못 믿는다. 그것도 참 이해는 갑니다. 그렇게 부활한 사람이 없으니까. 여덟 해 지나서 다시 그 장소, 도마가 있을 때 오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와가지고 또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특별히 도마가 얼마나 감격을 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마에게 와서 내 손을 만져보고 내 옆구리 한번 손 놔봐라. 그러니까 도마는 그렇게 하겠다고 해놔놓고 하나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주장했던 도마가 기가 팍 끊겨서 뭐라고 했느냐? 우리는 굉장히 서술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나의 주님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헬라 원어 성경은 감탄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 μοῦ Κύριος, μοῦ Θεός. μοῦ라고 하는 나의, 나의 Κύριος 주님, my, 나의 Θεός 하나님, 이렇게 감탄하고 하는 거예요. 더 이상 얘기하지 않았어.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네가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부활의 손을 만져보지 않았지만, 대면하지 않았지만 축적된 신앙인들의 얘기를 듣고 듣고 들으면서 믿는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도마는 십자가에 처참하게 돌아가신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에 그것이 끝인 줄 알았던 도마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면서 자기에게 사명이 있다고 하는 것을 직감하게 됩니다. 새로운 세계를 향해서 가야 할 것을 직감하게 되는 것이고, 부활의 주님을 만났던 도마는 이후에 로, 어, 인도로 건너가서 인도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가장 멀리 가서 복음을 전한 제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인도의 정부는 힌두교를 수천 년 믿고 살지만은 인도의 정부는 도마의 죽음을 기념해서, 도마가 순교한 날을 기념해서 우표를 발행하고 거기에 큰 기념 예배당을 지금도 세워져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첫 메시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너에게 뭐가 있으라? 평강이 있으라. 며칠 동안 제자들은 참 혼란했습니다. 너무 괴롭고 고통스럽고 참 절망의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런 혼란인 정도가 아니고 그렇게 사람 앞에 담대하게 지혜롭게 말씀하시던 예수님, 그렇게 바리새인들의 올무에 넣으려고 해도 아주 기가 막히게 원리와 답을 말씀하시던 예수님, 불치의 병인 나병 환자를, 나면서부터 본 앉은뱅이를 낫게 하시고 일으키시고 죽어가는 사람, 죽은 사람도 명령 한마디로 말씀하며 일으켰던 예수님, 보잘것없는 아이가 가진 오백리로 수많은 사람을 먹였던 그 예수님이 처참하게 피를 흘리고 죽어가는 것을, 나무에 달려 죽는 것을 보았습니다. 뭐가 참이냐는 거예요. 너무나 혼란스러운 거예요.
다 낙담해가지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이것이 어떤 징조가 일어날는지 다 두려운 것이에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잡고 난 이후에 그 제자들을 잡으려고 할 것이고, 그래서 문을 꼭꼭 닫아놓고 대책을 논의하는 겁니다. 앞으로 어떻게 하지? 니는 뭐 할 거냐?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다 이렇게 서로가 정말 두려움과 불안에 고조, 고조가 돼 있고 초조한 그들에게 우리말로 표현하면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일도도 없었습니다. 다 불안해 있습니다. 두려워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으라고 했다는 거예요. 예? 헬라어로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평강. 영어로 하면 피스. 너에게 평화, 안식, 평강이 있으라. 예수님은 그 사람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아셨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평안이 필요하다고 하시는 것을 아시고 평강을 주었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기 칠백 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가 아기 예수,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한 아기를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는 전능한 자요, 영존하시는 아버지요, 평강의 왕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이사야 구 장에 보면 아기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평강의 왕이다, 평화의 왕이다, 이런 호칭을 얻게 될 것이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자신이 평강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는 곳, 예수님이 임재하는 곳은 어디든지 평강이 자연적으로 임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뭐 사건에, 환경에, 사람에, 정치에, 우리가 수입에, 이런 것에 우리가 마음을 쓰고 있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맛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일시적인 평안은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지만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앙모하며 예수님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자연스럽게 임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평강의 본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견고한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면 항상 하나님의 평안이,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강같이 다스리게 되는 겁니다. 한번 성경을 볼까요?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사 절을 보겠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켜주신다.
바울은 자기의 열세 개의 서신, 신약에 쓴 그 모든 서신에 처음이든지 마지막이든지 반드시 기록한 것이 뭐냐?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 두 가지가 거의 쌍둥이 단어로 사용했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란다. 네? 여러분, 세상이 주는 평화라고 하는 건 일시적인 것이죠. 어떤 것을 통해서 얻는 중독성이 있는 그 평안, 그건 일시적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세상이 빼앗아 갈 수 없는 건데 한번 보세요. 그 어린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집트에 팔려갔습니다. 거기서 성실했지만 그 성실이 다 부정당하고 보디발이라고 하는 처 때문에 감옥에 가게 될 때 보디발 앞에서도 의연할 수 있었던 그 평안. 어린 다윗이 그 막강한 골리앗이라고 하는 장수 앞에 섰을 때 그 신앙과 평안함. 아기스 왕에게 쫓겨 생사가 일각에 달려있을 때도 그 마음에 있는 평안함. 예수님이 빌라도와 여러 사람의 재판을 받으며 심한 고문을 받으면서도 잃지 않았던 그 평안함. 아버지, 저희들이 하는 것을 저희들이 알지 못하고 한 것입니다. 그 평안함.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환경이 뺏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살아갈 때 인생의 풍랑 얼마나 많이 만납니까? 그 많은 인생의 풍랑 앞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의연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고 했어요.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명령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하나는 come, 오라는 겁니다. 오라는 것이고, 하나는 go, 가라는 것입니다. 가라는 것. 이 두 가지가 예수님의 명령에 아주 골격을 이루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오라는 것입니다. 값없이 오라는 것입니다. 오라고 하는 것, 죄인들은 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로의 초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로의 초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가라고 하는 것은 사명의로의 초청인 것입니다. 사명을 가지고 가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예수님의 명령의 아주 중요한 동사입니다.
본문에서는 가라고 하는 용어 대신에 보낸다, send라고 하는 동사를 사용했는데 go와 동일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평화가 누구에게 임합니까? 잘 먹고 잘 살고 걱정 없고 밤잠 잘 자고 맛있는 거 먹고 편안하게 살아가는 그 사람이 평화입니까? 그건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아니고 물질이 주는 평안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누구에게 있느냐? 사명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의 평강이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떠나는 그에게 주님의 평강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헌신하는 그에게 평강이 임하는 것이지, 잘 먹고 잘 사는 그게 평안이 아닌 겁니다. 그건 물질이 주는 평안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과 평강을 경험한 사람은 누구나 가야 된다고 하는 것. 삶의 자리로 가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도록 내가 너를 보낸다. 가라. 그에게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는 겁니다. 그에게. 이게 사람이, 어떤 사람이 영적으로 철드냐? 사명을 발견한 사람은 영적으로 철이 들어버리는 것이에요. 이걸 여러분 아세요? 사명을 발견. 네? 우리가 사명을 찾으려고 사람들이 막 애쓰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노력하는데 아직도 사명을 발견하지 못한 분, 사명을 찾으려고 하는 분에게 제가 권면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사명이 발견 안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면 사명이 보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무슨 사명을 어떻게 발견하겠다는 겁니다. 내가 가고 싶은 길 다 가면서 무슨 사명을 발견하겠다는 겁니다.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은 내가 포기할 때 뚜렷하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의 사명은 내가 추구하는 것을 내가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사명이 선명하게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명을 위해 달려가면 사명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고 귀한 사람이 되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사명 하나 추가하려고 하는 거, 그건 아예 안 되는 겁니다. 그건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명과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 네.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버릴 것은 버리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라 사명을 주셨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두려워 떨고 있는 사람에게 먼저 평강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사명을 줬습니다. 사명을 줄 때는 하나님 반드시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은사를 주시는 것이에요. 그 감당할 수 있는 사명의 힘이 뭐냐? 성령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아라. 이것을 어떤 주석을 보니까 창세기 사람을 만들 때와 같이 숨을 내쉬었다. 다시 새롭게 만드셨다. 생기를 불어넣었다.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여러분, 이 성령을 받고 난 이후에 베드로가 삶이 바뀌어지죠? 베드로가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 장 삼십팔 절 사도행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뭐라고요? 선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값없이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하고 사명을 위해 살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것이 성령이라고 합니다. 이건 뇌물이 아니에요. 우리가 뭘 잘해가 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헌금만 해서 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값없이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헌신하는 자에게 부어주신 것이 성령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시공간의 제약을 그 육은 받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 다른 보혜사 성령님은 시공을 초월해서 지금도 그 성령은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시는 겁니다. 평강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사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사람에게 성령은 지금도 함께 하시고, 이렇게 평안의 복음과 성령의 능력이 함께 전해지는 그곳에 무슨 죄라도 치유되고 용서받게 되는 일이 일어날 것을 주님은 첨언해 주었습니다. 지금부터 백십이 년 전인 천구백십 년에 스코틀랜드에서 열린 에딘버러 세계 선교사 대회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 현장도 가봤습니다. 모였던 곳에. 에딘버러에서 세계 파송단 선교사들이 모여서 선거 보고 대회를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누가 가셨냐면은 평양신학교를 설립해서 당시 교장으로 했던 사무엘 마펫, 한국말로 마포삼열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참석해서 조선의 선교를 보고했습니다. 제일 회 선교대회에 가서 뭐라고 했느냐? 조선이라는 나라는 러시아, 중국, 일본이라는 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고 경제적으로 매우 가난한 나라이지만 지켜보시라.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영적인 강국으로 삼으실 것이다. 이런 보고서를 했다, 보고를 했다니까. 백십이 년 전에 얼마나 눈물이 나고 감격이 되는지 몰라.
지금은 이렇게 가난한 나라, 지금은 세계 강국의 틈바구니에 끼어있는 이 아무것도 못하는 나라지만은 반드시 영적인 강국이 될 것이다. 그냥 하는 얘기입니까? 아니죠. 이게 천구백십 년도에 있었는데 그 삼 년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평양에서 성령의 역사를 체험했던 사무엘 마페시, 성령이 어떻게 교회와 사람을 변화시켜 가는 것을 알았던 마페시, 앞으로 영적인 강국이 될 것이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혼란하고 복잡한 시대입니다. 해결점이 보이지 않는 시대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을 세상 속에 보내서 부활의 증인으로 삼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데 헌신하기를 원하십니다. 부활의 주님 앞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